시에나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부분이고요. 엔진, 미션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염화칼슘이 알루미늄 부품에 닿아버리면 백화현상이 발생되죠. 맨바 쪽 홀 안쪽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앞바퀴 안쪽 부분이고요. 시에나 같은 경우는 여기 알루미늄 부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알루미늄 부품의 장점은 현가 하질량을 줄여서 승차감 좋아지고 연비 좋아지죠. 녹이 잘 나는 곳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곳은 녹이 좀 덜 나죠. 물이 머무는 곳, 이렇게 차체와 부품 사이, 부싱 있는 부분, 바닥면 속, 부품 속 이런 곳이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이기 때문에 자동차 녹방지 하고 싶으면 물이 머무는 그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하신 것이 좋습니다. 이쪽 부분 언더커버 있습니다. 하지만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차는 앞으로 가고 염화칼슘은 뒤쪽으로 밀리죠. 그럼 차체와 커버 틈 안쪽으로 염화칼슘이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커버 안쪽에는 염화칼슘으로 범벅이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커버 겉면에 묻은 염화칼슘 제거는 되겠지만 속으로 들어간 염화칼슘 제거는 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물을 뿌려서 차량 관리를 한다, 이 말 자체는 맞지 않습니다. 만약 언더커버가 없으면 염화칼슘 제거에 상당한 도움이 되죠. 하지만 요즘 차들을 보면 대부분 언더커버가 60% 이상은 덮여져 있기 때문에 커버를 분리를 하지 않고 하부 세차를 해도 염화칼슘 제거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 녹방지하고 별 상관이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녹이 잘 나는 곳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죠. 여기 등속이라든가 볼트, 너트, 좁은 틈새 그런 곳이 녹이 잘 나니까요. 녹방지 하고 싶으면 이렇게 넓은 곳에 두껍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좁은 틈새, 부품과 부품 사이 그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을 하신 것이 녹방지에는 훨씬 좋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바디 겉면 돌팀 방지만 하면 자동차 녹방지 됐습니다. 그때는 언더커버가 없거나 매우 작았죠. 돌팀으로 녹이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바디 겉면만 코팅을 하면 녹방지 됐죠. 하지만 지금은 물로 변한 염화칼슘 때문에 녹이 나기 때문에 돌팀 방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녹방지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코팅나라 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주행 중 사고나 부품 교환, 바닥 긁힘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어도 10년 동안은 무조건 무상 시공되고요. 코팅나라는 투명 코팅한 지 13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볼트, 너트, 전기장치, 센서 모두 코팅을 해도 커넥터 잘 빠지고요. 무상 수리 받는데 지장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